행운의 고물토끼. 조우석, 김민기, 신선웅 지음. 어느새 할배 언덕 뒤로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었다. 저는 이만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행운의 노트를 당장 펼쳐보고 싶지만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내일 또 올게요. 할배 고물토끼님, 그럼 내일 또 만나요. 그러자 고물토끼가 황당한 얼굴로 말했다. 뭐? 잠깐 잠깐, 어디를 혼자 가겠다는 거야? 집이요. 집에 간다고요. 할배, 이 녀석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봐요. 아무리 눈치코치 없는 녀석이라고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그러자 할배나무는 껄껄 소리내어 웃고는 다정한 목소리로 코치에게 말했다. 코치야, 오늘 고물토끼와 이렇게 인연이 되어 만났으니 이제부터는 고물토끼와 함께 가야 한단다. 내가 행운아가 될 때까지 말이야. 그럴 수 있겠지? 아, 그런 거였구나. 코치는 어쩔 수 없이 고물토끼의 양철 주전자를 손에 들었다. 코치가 할배 언덕을 막 내려오는데 주전자 안에 들어가 있던 고물토끼가 주전자 주둥이로 삐쭉 얼굴을 내밀며 말을 걸었다. 그런데 아무래도 약속을 받아내야겠어. 무슨 약속이요? 내가 눈치 빠른 녀석이었으면 이런 말까진 안 했을 텐데 내 녀석이 워낙 눈치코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말해주는 거야. 언제는 좋은 이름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이름을 가지고 자꾸만 놀리는 고물토끼에게 코치는 버럭 소리쳤다. 쳇, 뭔데요? 빨리 말해봐요. 안 그러면 안 지킬지도 몰라요. 고물토끼는 코치의 몸에 있는 가시가 살짝 솟아나려고 하는 것을 보고는 궁시렁대며 말을 이었다. 넌 언제나 날 데리고 다녀야 해. 내가 주전자에 있으면 주전자를 들고 다니고 내가 깡통에 있으면 깡통을 들고 다니면 되는 거야. 난 다른 친구들 눈엔 안 보일 거야. 그러니까 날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알겠지? 코치는 매일같이 이 시끄러운 녀석을 데리고 다닐 생각을 하니 엄청 귀찮을 것 같았다. 하지만 고물토끼를 믿어보기로 했으니 약속은 지켜야 할 것 같아서 그러겠다고 대답했다. 하, 알겠어요. 데리고 다닐게요. 이제 됐죠? 그러고는 혼잣말로 중얼중얼 볼멘 소리를 했다. 귀찮은 일만 생기는 거 아니야? 그렇게 투덜거릴 건 없잖아. 행운아로 만들어준다는데 말이야. 아무튼 약속한 거다. 어디 지켜보겠어? 그럼 난 이만 들어가서 좀 잘게. 오랜만에 아로로 밖으로 나와서 한참을 떠들었더니 좀 피곤해. 내일 또 만나자고. 코치의 억지 섞인 약속을 받아낸 고물토끼는 이제야 안심한 듯 인사를 하고는 다시 양철 주전자 안으로 쏙 들어갔다.
코치는 너무나 신기해서 주전자를 이리저리 살펴보고 주전자 주둥이로 안을 들여다보았다. 혹시 누가 보진 않았을까 주변에 둘러보기도 했지만 아무도 코치와 주전자를 신경 쓰지 않았다. 코치는 집에 도착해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그러다 문득 고물토끼가 준 행운의 노트가 생각났다. 그럼 이제 행운의 노트를 열어볼까? 행운의 비밀 원칙을 소개하기 전 고물토끼가 가르쳐주는 클로버 기르는 방법. 준비물: 흙, 클로버 씨앗, 화분, 물, 기다리는 마음. 클로버 기르는 간단한 방법. 첫째, 화분에 흙을 담는다. 둘째, 흙에 씨앗을 넣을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1cm 정도 깊이의 구멍을 판다. 셋째, 구멍 안에 클로버 씨앗을 넣는다. 넷째, 구멍을 흙으로 잘 덮는다. 다섯째, 물을 주면서 싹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여섯째, 싹이 나오면 거름 또는 영양제를 준다. 일곱째, 클로버가 다 자랄 때까지 관심을 갖고 기다린다. 주의사항. 클로버를 기르면서 행운의 비밀 원칙을 한 단계씩 차례차례 배우고 몸에 익히는 것을 잊지 말도록. 행운의 법칙 제1단계. 으악, 또 지각이야. 다음날 아침 코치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스한 햇살에 눈을 번쩍 떴다. 어젯밤 행운의 노트 첫 장을 펼쳐보다가 잠이 든 것 같았다. 졸려. 몇 시지? 코치는 눈을 비비적대며 시계를 보았다. 아, 9시? 으악. 늘어지게 늦잠을 자고 일어난 코치는 헐레벌떡 방문을 걷어차고 나갔다. 엄마, 엄마! 코치는 잔뜩 짜증이 섞인 말투로 엄마를 불러댔다. 엄마, 지각이에요, 지각. 늦었다고요. 그럼 지각이지. 이제 일어나면 어떻게 해. 짜증을 내는 코치를 보며 엄마는 오히려 혼을 더 냈다. 아까 그렇게 깨워도 안 일어나더니 매일 지각이나 해서 되겠니? 숙제는 다 했어? 내가 정말 너 때문에 못 살겠다. 어서 씻고 나와, 어서. 못 들었단 말이에요. 잔소리, 잔소리. 버럭 성질을 낸 코치는 문을 쾅 닫고 화장실로 들어갔다. 호다닥 씻고 나온 코치는 쿵쾅쿵쾅 뛰어다니며 옷을 입고 가방을 챙겼다. 준비물. 오늘 준비물이 뭐였더라? 아, 색깔 찰흙.
코치는 부랴부랴 방으로 뛰어갔다. 책상 위도 찾아보고 서랍도 열어보았다. 하지만 색깔 찰흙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색깔 찰흙을 찾아 온 집안을 돌아다니던 코치가 동생 포포의 방문을 열었다. 그 순간 코치는 가시가 뾰족해지다 못해 온몸이 밤송이가 되는 것 같았다. 포포가 코치의 색깔 찰흙을 방 안에 붙이며 놀고 있었던 것이다. 포포, 너 내 준비물로 뭐하고 있는 거야? 오다다당탕, 퍽. 으앙! 결국 코치는 포포를 울리고 집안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그러고는 부랴부랴 학교로 뛰어갔다. 잔뜩 심술이 난 얼굴로 온갖 짜증과 투덜대는 말을 쏟아내면서. 코치는 땀을 뻘뻘 흘리며 학교에 도착했지만 이미 친구들은 모두 학교에 와 있었다. 코치는 뒷문으로 빼꼼 고개를 들이밀고는 살금살금 교실로 들어갔다. 코치, 또 지각이니? 어떻게 하루도 일찍 오는 날이 없니? 예상대로 코치는 선생님께 한참 동안 혼이 나야 했다. 그럴 만도 한 것이 코치는 요즘 하루도 빠짐없이 지각을 하고 있었다. 코치는 선생님께 실컷 혼이 나면서 친구들 앞에서 창피를 당했고 축 처진 어깨를 하고는 터벅터벅 자리로 가서 앉았다. 좋아하는 티티가 옆에서 실망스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런데 그 순간 코치의 머릿속으로 로켓처럼 슝 지나가는 생각이 있었다. 고물토끼! 아침에 집에서 정신없이 나오느라 고물토끼가 자고 있는 양철 주전자를 챙겨나오는 걸 깜빡한 것이다. 꼭 데리고 다니겠다고 약속까지 했는데. 코치는 안절부절 못하며 수업이 끝나기만을 기다렸다. 그리고 학교 종이 땡 치자마자 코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향했다. 다른 날 같으면 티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가려고 했을 텐데 오늘만은 고물토끼 때문에 그럴 시간이 없었다. 코치는 헐레벌떡 뛰어서 단숨에 집에 도착했다. 그러고는 방문을 벌컥 여는 순간 코치는 새빨간 눈으로 자신을 노려보는 고물토끼와 딱 마주쳐 꼼짝도 할 수 없었다. 방으로 들어가면 엄청난 잔소리가 시작될 게 뻔했고 그렇다고 그 길로 문을 닫고 할배나무에게로 도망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이제 오셨어요, 코치님? 고물토끼는 당장 잡아먹을 것 같은 눈을 하고서 나지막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어서 할배 언덕으로 가시죠. 난 할배 앞에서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군요. 왜 갑자기 말을 이상하게 하고 그래요? 어제는 존댓말 안 하셨잖아요. 코치가 눈치를 보며 말하자 단단히 화가 난 고물토끼는 다시 쌩 양철 주전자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코치는 조심조심 방 안으로 들어가 양철 주전자를 챙겨들었다. 그러고는 땅밖에 닿을 만큼 축 처진 어깨를 하고서 할배 언덕으로 향했다. 꼬이고 또 꼬이고 늦잠 자고 엄마한테 신나게 잔소리 듣고 학교에서는 선생님께 혼나고 티티 앞에서 창피도 당하고 게다가 고물토끼를 잊어버리는 실수까지 하다니. 덕분에 코치의 하루는 기분 종일 엉망이었다. 할배나무를 보는 순간 코치는 울음이 터질 것 같았다. 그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고물토끼는 할배나무를 보자마자 실컷 코치 흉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단단히 화가 난 것 같던 얼굴은 어디로 가고 아주 신이 나서 조잘대는 것처럼 보였다. 코치는 그런 고물토끼가 너무 얄미웠다. 할배, 내가 예상을 못한 건 아니지만 저 녀석 너무한 건 아니에요? 바로 어제 약속했는데 어떻게 하루도 안 돼서 까맣게 잊어버릴 수 있냐고요. 할배나무는 허허 웃으며 고물토끼를 다독였다. 자네가 이해하게나. 코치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란 걸 자네가 제일 잘 알지 않나. 그러니 그만 화 풀고 본격적으로 재미있는 작업을 시작해봐야지. 어서. 고물토끼를 잘 타이른 할배나무는 저만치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서 있는 코치에게 손짓했다. 코치야, 이리 오려무나. 오늘도 속상한 하루를 보냈다고? 괜찮다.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게지. 어서 이리 와서 마음을 풀고 고물토끼와 화해하렴. 고물토끼가 중요하게 해줄 말도 있는 모양이야. 코치는 할배나무의 따뜻한 목소리에 쭈뼛거리며 할배나무와 고물토끼 가까이로 다가왔다. 고물토끼는 아직도 화가 덜 풀린 듯 삐죽대며 앉아있었다. 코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우물쭈물했다. 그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아침에 늦잠을 자는 바람에. 코치는 다리를 베베 꼬고 머리를 긁적이며 우물우물 말했다. 그런데 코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물토끼가 끼어들었다. 알겠어. 내가 왜 그런지도 너는 모를 거야. 난 알고 있지만 말이야. 그렇죠, 할배? 하하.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려 말하는 고물토끼를 보고 코치는 어리둥절했다. 고물토끼는 다시 고개를 돌려 계속해서 코치에게 말했다. 그런데 말이야, 이럴 때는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 먼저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실수한 건 맞잖아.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해야 내 화가 풀리지 않겠어? 미안해요.
코치는 평소에 미안하다는 말을 잘 하지 않던 터라 아주 어색한 말투로 사과했다. 그런 코치를 보며 고물토끼는 씩 미소를 지었다. 그래, 잘했어. 사실 난 그렇게 화가 나진 않았어. 난 네가 오늘 같은 실수를 하리라 이미 예상하고 있었거든. 하지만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오늘 일을 금세 잊어버리고 또 같은 실수를 할까봐 연기를 좀 한 거야. 어때, 내 연기 실력? 할배, 저 잘했죠? 연기 실력이 나날이 좋아진다니까요? 코치는 고물토끼가 생각지도 못한 태도를 보이자 또다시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리고 대체 어떻게 자신이 실수할 거라고 예상한 건지도 이해할 수 없었다. 코치가 그렇게 어리둥절해하고 있는 사이 고물토끼와 할배나무는 빙글 웃고 있을 뿐이었다. 코치는 자기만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코치, 내가 왜 오늘처럼 매일매일 늦잠 자고 지각하는 줄 알아? 뜬금없는 고물토끼의 질문에 코치는 쉽게 대답을 할 수 없었다. 글쎄요. 뭐, 아침에 잘못 일어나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 코치에게 고물토끼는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며 어제 준 행운의 노트 1단계를 읽어보라고 했다. 행운의 노트는 집에 있어요. 아까 주전자만 들고 나와서. 그것도 알고 있지. 할배, 오늘 이만 내려가야 할 것 같죠? 이 녀석 오늘 할 일이 많잖아요. 어서 가자고, 코치. 고물토끼와 코치는 그렇게 할배나무와 인사를 한 뒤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코치는 행운의 노트를 펼쳐 1단계를 읽기 시작했다. 1단계 흙의 비밀. 숨겨진 마음과 친해지기. 나와 함께 클로버를 기르면서 행운의 법칙을 알아보기로 한 친구. 나의 대단한 행운의 노트를 읽게 된 것을 굉장한 행운이라고 생각하길 바란다. 앞으로 1단계부터 7단계까지 한 단계씩 올라가면서 클로버를 기르고 행운의 비밀 법칙을 찾아볼 것이다. 아주 쉬운 방법들이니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잘 따라오도록. 1단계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이다. 클로버 씨앗을 심을 흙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다. 씨앗을 심을 흙에는 화분 밖으로 보이는 흙과 화분 안에 보이지 않는 흙이 있다. 이것이 흙의 비밀이다. 내 마음에도 그런 비밀이 있다. 내 마음에는 내가 알고 있는 마음과 내가 모르고 있는 마음이 있다. 흙의 비밀을 알고 내 안에 숨겨진 마음과 친해지기 바란다. 그리고 그 안에 내 속에 있는 너에 대해 잘 알아가도록. 이상 1단계 끝. 잘생기고 멋진 고물토끼님이 씀.